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생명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지은 죄들은 모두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덮어주시옵소서. 오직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복되고 귀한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나면서 맹인된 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길 가실 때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가로되 랍비여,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네 죄로 인함이 오니이까 자기 오니이까 그 부모 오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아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괄호 열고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괄호 닫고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및 전에 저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가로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혹은 그 사람이라 하며 혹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제 말은 내가 그러라 하니 저희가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저희가 가로되 그가 어디 있느냐 가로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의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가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가라사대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가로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팔 장에 대한 리뷰를 잠시 하겠습니다. 거기에서 간음 중에 잡힌 여자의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의 정체성을 스무 가지로 보여주셨습니다. 둘째로는 율법 안에 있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정체성을 열다섯 가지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대인 중에 일부가 눈을 뜨게 되어 예수님의 정체성을 믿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사람들은 진리인 예수님을 알게 되면서 율법에서 자유를 갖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라는 말씀이죠. 율법의 저주에서 너희를 자유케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로는 예수님께서는 나와 아브라함과의 관계에서 내가 아브라함보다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후반부에요. 내가 이천 년 전 아브라함과 같이 지냈다. 한 단계 발전하여 나는 아브라함의 출생 전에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섯째로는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신성모독을 하여 돌로 치려고 하는데, 신기한 것은 간음하였던 여자를 돌로 치려고 하더니 이제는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팔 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여섯 번째로는 팔 장 끝에 보면은 예수님이 성전에서 빠-, 빠져나가셨는데 팔 장은 성전 앞에서 말씀하신 것이며, 이렇게 성전에서 빠져나가면서 생각하시기를 너희들은 영적 소경이기 때문에 나를 볼 수 없으므로 돌로 나를 치려고 하는 것이며, 피조물이 창조주를 돌로 치려고 하는 것은 영적 소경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장에 들어와서 진짜 영적 소경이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기 위하여 예수님이 태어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을 예수님 앞에 지나가게 하신 것이며, 이렇게 모든 사건들은 예수님은 전지, 전능, 무소부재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며 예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며, 모든 사건들을 볼 때 왜 갑자기 소경이 나타났습니까? 이거예요. 그러면서 질문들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요한복음 구 장은 영적 소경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구 장의 기록 목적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소경된 예수님의 실체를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록하신 것이죠. 실로암의 뜻은 보냄을 받은 자로 예수님께서는 인자로 하늘에서 보냄을 받은 분이십니다. 그 다음에 어, 둘째로 예수님이 인자이심을 가르쳐 주심이죠. 인자이심을 말씀하고 있는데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는 자를 통하여서 그렇게 나타내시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는 두 부류의 유대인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눈뜬 자들과 소경된 자들에 대해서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을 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예수님이 나는 인자라고 하셨죠. 하늘에서 보냄을 받은 자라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결국 그 뜻은 다시 말해서 실로암이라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서는 내가 인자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기 위해서 소경된 자에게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고 낫게 하시고 그 맹인된 자가 인자가 누구냐고 물었을 때 내가 그로라고 답하셨던 것입니다. 그럴 때 그가 아, 맞습니다, 주님, 이렇게 된 거죠. 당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장님들, 맹인된 자들, 영적 소경된 자들 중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나타난다는 의미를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부류의 유대인을 살펴보면 첫째는 눈뜬 자들이 있고 둘째는 소경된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 구 장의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율법주의자들을 구 장에서 소경으로 실체를 보여주시면서 두 부류의 유대인 중에 일부가 눈을 뜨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소경된 자가 지나가고 있을 때 제자들로 하여금 질문을 하게끔 하십니다.
제자의 질문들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에 말씀하기를, 랍비여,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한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제자들이 이런 질문을 하도록 유도한 것이죠. 목적을 이루기 위해 다 드라마처럼 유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있습니다. 첫째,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에 말씀하시죠. 부모의 죄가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고 이렇게 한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소경되었던 자는 유대인 중에서 소수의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유대인 중에서도 눈을 뜬 자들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요. 하나님께서 나타내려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소경의 눈이 밝게 되게 하는 그 일이죠. 일 세기 때에 유대인 중에 일부가 눈을 뜨게 될 것을 시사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유대인들이 나오게 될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에 때가 아직 낮이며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밤이 오리니 그랬어요. 그러면 낮은 예수님이 여기 계심을 뜻하며 요한복음 구 장 오 절에서 세상에 있는 동안에 나는 빛이라고 하셨어요. 빛인 자신이 세상에 있을 때 어, 승천하기 전이죠. 일 세기 때 유대인 중에 눈을 뜨는 자가 있을 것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라는 말씀을 주님께서 하실 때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이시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라고 말씀을 하시고, 밤이라는 내용은 예수님이 옆에 없다는 것이며 승천해서 올라가시기 때문에 없다는 것이며, 그럴 때는 이렇게 유대인들의 눈이 뜨게 되는 것이 힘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이 되어 어두워지면은 결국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이 일, 즉 유대인 중에 일부를 눈뜨게 하는 것이죠. 이 일들을 이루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한복음 구 장 육 절에 땅에 침을 뱉어 흙을 이겨 붙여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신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인데 이웃들이 소경이 눈뜨게 되는 장면을 보고 어떻게 된 일인지 물을 때에 예수님이 시킨 일들에 대하여 말하고 그가 어디 있냐고 할 때 나도 모르겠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눈 뜨기 전에 있었던 일과 눈 뜬 이후의 일을 지금 분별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흙이라고 하셨죠? 진흙, 진흙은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아담을 만들 때 진흙을 빚어서 만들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하셨습니다. 소경은 진흙이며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진흙입니다. 아니, 티끌입니다. 어, 생기를 넣었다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셨다는 거로 봐야죠. 생명이기 때문에. 그럼 진흙은 뭔가? 진흙은 율법 여섯 개의 돌항아리, 거듭나기 전에 육의 출생, 야곱의 우물물, 베데스다 못의 물, 오병이어, 초막절 행사, 간음한 여자, 나면서 맹인된 자, 율법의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씀이죠. 진흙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침은 액체입니다. 예수님의 액체는 성령님, 진흙에 침을 발랐다는 것은 물이 포도주가 되었다는 것과 같으며 동하는 물이 되고 축사한 오병이어가 되고 생명수가 되고 생명에 비친 실로암 물이 되고 성령님이 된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을 봅니다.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실로암은 하늘에서 보냄을 받은 자죠. 실로암의 물은 성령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럼 언제 만들어졌는가? 비씨 칠백 년 전 히스기야 왕이 실로암의 못을 만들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이십 절에요. 그 후 이스라엘 사람들이 실로암에 가서 물을 마셨습니다. 그럼 그게 어디 있었는가? 실로암이 성전 뜰에서 한참 남쪽으로 이삼백 미터 내려가서 다윗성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 뜰에서 나면서 소경된 자는 진흙을 바르고 약 이삼백 미터, 그것도 산 언덕을 걸어서 믿음을 갖고 실로암으로 내려간 그런 사건입니다.
성서에서 실로암에 가서 눈병 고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오는데 그곳은 이 실로암이 아니며 성서에서 실로암은 요한복음 구 장밖에 나오는 것이 없는데 마가복음에서 소경이 고침받는 장면이 또 하나 나오는데 그것은 마가복음에만 있는 이야기며 실로암 사건과는 조금 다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의 사건은 북쪽 갈릴리의 벳새다에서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벳새다에 소경 한 분이 있었는데 이 소경의 눈에 침을 뱉어 발랐다고 되어 있죠. 이 침은 어, 치료의 성령님이시며 침을 뱉으신 후에 안수하였을 때 소경이 눈을 떴죠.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아멘. 이후의 말씀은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사 맹인된, 맹인된 자가 예수님께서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들도 우리의 눈이 뜨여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본다고 하지만 아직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볼 수가 없으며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마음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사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힘을 주님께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드린 모든 자들의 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많은 교회들 위에와 이 나라의 많은 선교회들 위에와 에바다 국제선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